네, 안녕하세요. 제모 받은 지 4회차 된 대학생 김주희입니다. 대학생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놀러도 많이 다니고 하는데 매번 제모하기가 귀찮더라고요. 집에서 면도하다가 다친 적도 있고 까먹고 며칠 면도 안 하면 까끌까끌해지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남자친구가 생기니까 제모를 받아야겠다는 확신이 들어서 하게 됐어요. <laughs>
레이저 제모는 검은 멜라닌 색소에 선택적으로 흡수되는 원리를 이용하여 모발의 뿌리라고 볼 수 있는 모낭과 모근을 선택적으로 파괴하여 반영구적인 제모 효과를 볼 수 있는 레이저 시술입니다.
횟수를 거듭할수록 점차 털이 무디게 나더니 4회차 정도 되니 한 보름, 한 달 정도는 제모 안 해도 털이 거의 나지 않아서 정말 편해요.